권혜진 박사님이 어, 질문처럼 썼지만 질문이 아니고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가 좀 있는 것 같은 느낌의 거를 하나 <laughs> 제가 예, 역트렌드에 대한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제가 말씀드린 그 top five, top eight 트렌드 같은 경우에 이제 인공지능도 나오고 게임도 나오고 디지털 기술도 나오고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한편으로는 오히려 원시적 전통적인 교육 방법, 공부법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욕구가 강해지고 있다는 어떤 그런 것들을 감지하게 된다. 그래서 디지털 도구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 사람 사이의 상호작용만으로 공부한다든지 독서 모임이 최근에 증가하고 있거든요. 아, 증가한다기보다는 젊은이들로 시작한 아주 활, 활발한 어, 프리미엄 독서 모임 클럽이 지금 성공적으로 지금 정착을 하고 있어요. 그런 사례가 있어서, 그 다음에 도제식 등의 전통시대 교육 방식 같은 것들, 어, 이런 것들 생각해봐야 되지 않겠느냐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에 대해서 좀 보강해서 좀 어, 토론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제가 왜 자꾸 그런 생각을 하게 되냐면 어, 도구적으로 완전히 뭐랄까 민주화됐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도구적으로는. 그러니까 디지털 도구는 가격도 어, 싼 것이 많고 공짜이거나 물론 안 그래야 되는 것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십 년 전만 해도 생각지도 못했던 수단들을 다 쓸 수 있게 됐어요. 예, 글자를 알고 컴퓨터를 좀만 할 줄 알면은 그런 시대가 이미 왔고 앞으로 더욱더 그렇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그런 상황에서 도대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도대체 내 미래를 어떻게 설계해야 되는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뭐 아시다시피 모든 시스템이 지금 유효기간이 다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결국은 아 정말 인간이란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한 질문을 이제 던질 수밖에 없다고 보는데, 저는 이제 오늘 내용을 쭉 보고 이제 토론을 들으면서 어, 어떤 그 교육이 앞으로 여러 가지 트랙이 어, 막 등장하면서 상호 경쟁하는 그런 저, 상황이 전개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공교육을 착실히 밟아서 거기서 좋은 학교를 들어가고 거기서 이제 엘리트가 쭉 되고 뭐 적합한 어떤 직업을 갖는다든지 이런 트랙이 또 온존할 것 같고 거기도 이제 많이 변하겠죠. 그다음에 또 이제 새롭게 나온 이제 교육적 시도들, 오늘 살펴본 시도들은 이제 공교육기관에서 하고 있는 것도 많지만 사실 민간 영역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엄청나게 많은 교육적 실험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아까 나온 것과 마찬가지로 개인의 선택, 어, 그리고 어떤 개인의 의지, 그 개인이 얼마나 자신의 노력과 자원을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개인마다 완전히 다른 교육적인 포트폴리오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공교육 트랙도 가다가 그 트랙을 병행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공교육 트랙 과감하게 포기하고 기존에 이제 대안학교 트랙이 있었다면은 제삼, 제사의 새로운 대안학교가 계속 나올 수 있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어, 교육적 트랙이 굉장히 복합적으로 전개가 될 것 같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 상황 안에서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대안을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을지, 결국 그 문제가 어, 기존의 교육에 이제 몸담고 계신 분들뿐만이 아니라 그게 아니었지만 앞으로는 그 평생학습 사회가 의미한다는 게 결국은 어떤 우리 사회 시스템 자체가 어떻게 더 교육적으로 바뀌느냐의 문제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기존의 교육에 관심도 없었, 없었고 교육적이지도 않았지만 앞으로 그런 변화하는 사회에 맞게 문화와 시스템을 바꿔 나가야 되는 쪽, 쪽에서도 그런 고민을 해야 되는 시점이 온 게 아닌가. 그러니까 그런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개인이 그동안에는 이제 자율적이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했던 이유가 많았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더 그 자율성을 키워주고, 예, 북돋아줄 것이냐, 이제 이런 쪽으로 고민들이 많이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저도 부연해서 비슷한 말씀인데 좀 다른 컨셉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그러니까 제가 이 무크와 같은 방식의 온라인 고등교육 컨텐츠에 거는 어, 희망 혹은 그것의 큰 장점 중에 하나로 보고 있는 건 뭐냐면 탈경계적인 인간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여러 파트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교육을 계속한다라는 말씀하셨는데, 저희 나, 우리나라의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뭐 학연, 지연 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제가 이제 대학의 자리를 잡아야 되는 삼십 대 후반 뭐 이럴 때도 여전히 그 어, 이데올로기는 유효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귀국하자마자 들었던 이 얘기가 그거였습니다. 당신은 여자고 어, 학연이 없고 지연이 없으므로 대학 교수가 될 수 없을 거다라는 말을 어떤 대학 교수님이 하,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정말 한국에 와서 첫 번째 맞은 펀치였는데, 어, 그런데 그분의 말씀이 에, 틀렸죠. 어쨌든 자리를 잡았으니까. 근데 <laughs> 어, 제가 제 커리어를 이렇게 쭉 훑어보니까 정말로 탈경계적으로 계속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살았더라고요. 그게 어, 아까 이제 너무 카이스트답지 않았다 그랬는데 저는 이대생답지 않은 이대생이었고 뭐 등등 뭐답지 않은 뭐로서 계속 살아왔는데 결국엔 그게 힘이었다라는 걸 나중에서 이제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저희 지금 사이버대 학생들한테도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너의 경계 자체에 대해서 flexible하게 생각해라. 경계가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마치 물로 된 경계인 것처럼 언제든 우리 과를 떠나서 다른 과를 간다거나 졸업하고 나서도 다시 돌아온다거나 혹은 뭐 영어로 된 강의에도 다시 한번 그 도전을 해본다거나 그런 flexibility라는 것을 얼마나 늦게까지 인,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너의 인생이 즐거워지는 정도가 달라질 것이다. 이런 얘기를 늘 하는데, 그런 측면에서 탈경계적 인간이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거기에 이 온라인 고등교육 컨텐츠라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기 뭐 관련해 가지고선 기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기업이 뭐 아까도 뭐 제가 학벌을 많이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그거는 이제 입사할 때 문제고요. 들어오면은 사실 학교나 특히나 전공 이런 거 별로 관심 그 상관 안 하거든요. 예, 상관 안 하고 그냥 필요한 일을 시킵니다. 예. 근데 이제 뭐 현재 이런 교육의 변화에 있어서 기업이 좀 못 따라가는 게 뭐냐면 이런 뭐 stackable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 가지고서는 이제 일하면서 배워야 되는데 그걸 인정을 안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건 시스템 세계 문제네요.
그래서 예, 그래서 학부로 학부를 받고 졸업했는데 졸업하고 석사를 받으면은 그 사람은 그 기업에서는 영원히 학부생입니다.
예.
학부 졸업생이에요. 석사 졸업생 아니고요. 그건 뭐 박사나 그것도 다 마찬가지거든요. 물론 뭐 호칭이나 이런 건 달라지지만 그 사람의 경력이나 이런 거 그에 따라서 되지 뭐 학위를 받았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박사 대우를 해준다거나 뭐 이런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보면은 기업들도 이런 변화하는 과정 중에서 그러면은 자기 자기 인쇄 시스템 같은 것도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사실 좀 그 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미흡한 점이 많죠.
어찌 보면 기업에서 인사평가 고과 관련된 내용이 같이 바뀌지 않으면 안 되는.